샬롬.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준비하는 3월 18일 목요일 굿모닝 바이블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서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오신 목적, 삭개오 한 사람을 구원하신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서 이제 열므나 비유를 하십니다. 근데 11절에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주님의 마음과 사람들의 관심이 달랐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유대의 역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유대인들에게는 암흑기와 같았던 그 시기에 주님이 오시기 바로 전까지 큰 사건 하나를 그들은 경험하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 그들은 이제 쭉 독립이라는 것 없이 계속 외침을 당하고 그런 가운데서 로마의 압제 속에서 있다가 주전 168년경, 그 164년경 마카비 전쟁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제 일으키게 됩니다. 마카비가 그 전쟁을 일으키는데 그때 그들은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고 100년간 독립을 얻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로마의 탄압이 있고 그 탄압과 함께 반란이 시작되는데 그 반란의 시작에 먼저 배교자를 처형하고 그리고 더럽혀진 성전을 정화시켜가면서 그들은 이 반란을 점점 점점 확산시켜갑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반란을 일으키고 변절자나 매국노를 처형을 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그 개입으로 인해서 그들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거두게 됩니다. 그 결과 독립을 얻습니다. 이와 비슷한 상황에 놓인 지금 유대 사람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 로마의 압제 속에 있죠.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깝다라는 메시지를 듣고 마카비와 같은 예수님이 등장했습니다. 뭔가 항쟁을 일으킬 만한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이 어떤 기대를 했을까요? 속히 이 말 독립에 대한 그런 염원을 예수님에게 품지 않았을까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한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찾고 찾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다는 것이죠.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지나가시면서 한 영혼을 찾고 지나가시면서 한 사람을 구원하시고 한 영혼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마음을 다 갖고 계셨죠. 그 잃어버린 자들, 그래서 여기에 성경에 보면 소외된 자들, 과부, 그리고 어린이, 그리고 세리, 죄인, 이런 많은 다양한 등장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당시 유대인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영혼에 대한 구원에 관심이 없었던 것이죠. 한 영혼에 대한, 한 영혼의 마음을 쏟는 것이 예수님께서 세우시려고 하셨던 하나님 나라였다고 한다면, 반대로 종교 지도자들이나 그 당시에 율법을 그냥 지켜가면서 살아왔던 기득권층들은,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한 영혼에게 관심조차 없으면서 하나님 나라 그 영광만을 열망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는 어떤 관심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의 모든 가치 변화가 일어나고 마인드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살아가는 삶의 가치와 내용이 다 다른 삶으로 우리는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지 않고 우리가 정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돈과 잘 먹고 잘 사는 것과 누리고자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의 책망은 오늘 이들에게 하는 그 책망과 똑같이 우리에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관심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서 가야 됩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마음을 열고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이 죄인 되었던 우리에게, 죄인이었던 우리에게, 아무 조건도 갖추지 않았던 우리에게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변의 삶에 소외되어 있고 그리고 침체되어 있는 그런 심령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에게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 할지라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먼저 나서야 됩니다. 저 역시 목회하면서 참 이런 부분에 참 많이 약합니다. 침체되거나 또는 연약한 심령들에게서 돌보기보다는 뭔가 신앙적으로 잘하는 사람들을 더 격려하는 것에 익숙한 것이 저의 모습인데, 오늘 이것을 회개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관심에 모든 초점에 맞추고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주님이 나를 그렇게 찾아오셔서 사랑해 주셨고 축복해 주셨고 지금도 함께 계신 것처럼 우리도 그들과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의 날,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임해서 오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할지라도 이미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신 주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가지고 찾아야 될 모든 심령들에게 다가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기 주시고 의지 주시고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